자, 중요합니다. 배전계통의 구성 방식. 첫 번째가 이제 수지식입니다. 수지 방식. 수지. 수지 방식은 방사상식, 나뭇가지식이다. 나뭇가지식. 여기서 방사상이 좀 그런데, 방사상은 한 점에서 자, 여러 곳으로 뻗어나간다. 뭐 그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이게 방사상입니다. 점은 하나인데 출발은 한 점인데 여기서 여러 군데로 막 이렇게 뻗어나간다. 이게 방사상이라고 합니다. 방사상. 자, 개념은 부하 증설에 따라 나무가지 모양으로 간선이나 분기선을 추가로 접속시키는 배선 방식이다 보시면 돼요. 자, 요 그림 보시고, 자, 요거는 우리 이렇게 보면 돼요. 우리 시골 보면 돼요. 시골. 시골. 자, 어떤 변전소에서 전기가 나왔다. 전기가. 얘네들 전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 시골은 이렇게 막 도로도 있겠죠. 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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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전기 나와서 여기 전봇대들이 이렇게 쭉 서 있을 겁니다. 이렇게 쭉. 그럼 이 선들이 어떻게 해요? 전봇대 따라서 쭉쭉 가요. 가다가 만약 여기 철수네 집 있다. 철수네 집. 그러면 여기서 전기 따가지고 어떻게 돼요? 또 전봇대 세워서 얘 철수네 집으로 가죠. 이렇게. 그럼 여기 뭐 영인의 집 있다. 영인의 집 있으면 뭐 건너서 또 이렇게 쭉 가서 쭉 가요. 이렇게. 또 여기 또 마을이 있다. 그러면 계속 갑니다. 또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모양이 나뭇가지 모양 같다. 이거예요. 수지식이에요. 수지식. 그러니까 출발점은 하나인데 여기서 계속해서 뻗어나가는 거예요. 뻗어나가는 거예요. 이게 수지식, 방사상식 또는 나뭇가지식이다 보시면 돼요. 그럼 얘는 문제점이 뭐예요? 문제점. 자, 구조는 간단하고 싸서 좋은데 공급 신뢰도가 나빠요. 나빠요. 자, 예를 들어서 차가 가다가 얘를 그냥 받아버렸어요. 그럼 전봇대 쓰러졌어. 선 잘렸어. 그럼 어떻게 돼요? 요 뒤에 다 정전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공급 신뢰도가 나쁩니다. 그래서 수지식 보시면 되고, 우리는 알아야 될 게 뭐 구조가 간단하고 시설비가 저렴하다 이런 거는 기본으로 알 거고, 자, 여기 하나 딱 밑줄 그어놓을게요.
전압 강하 및 전력 손실이 크다. 전압 강하 및 전력 손실이 크다. 왜? 한 지점에서 계속 가니까 배전거리가 길어요. 거리가 길다 보니까 전압 강하도 많아지고 전력 손실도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하나 밑줄 걸어놓고, 그 다음에 어디에 쓰느냐? 용도. 부하가 적은 지역, 부하가 적은 지역, 농어촌에 적합하다. 농어촌에 적합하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쭉 볼게요. 자, 일단 특징 중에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특징. 자, 여기 특징. 자, 수지식은 전압 강하 크다. 그 다음에 전력 손실 크다. 전압 강하 크고 전력 손실 크다. 어디에 적용된다? 시골, 농촌, 어촌 이런데 적용된다. 이렇게. 이게 수지식입니다. 수지식. 그러니까 이름만 좀 기억해 주세요. 수지식, 방사상식, 나뭇가지식, 전압 강하 크다, 전력 손실 크다. 어디에 쓰이느냐? 시골, 농촌, 어촌에 쓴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환상 방식입니다. 환상 방식. 환상 방식은 여기 환이라는 건 고리 환자예요. 고리환. 그래서 이렇게 고리처럼 원으로 이렇게 이어졌다. 그럽니다. 원으로 이어졌다. 자, 이거를 우리는 루프라고도 합니다. 루프식, 루프식. 네. 자, 개념은 배전간선이 하나의 환상, 루프, 선의 형태를 가지는 배선 방식이다. 자, 지금 여기에 어디? 변전소. 변전소입니다. 변전소. 자, 변전소에서 전기를 공급합니다. 자, A라는 전기하고 B라는 전기를 공급한다고 볼게요. A는 이렇게 공급하고 있고 B는 이렇게 공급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은 여기다가 좀 동그라미 쳐주세요. 구분 개폐기하고 결합 개폐기. 구분 개폐기랑 결합 개폐기. 자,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자, 전기를 A를 보내고 B를 보내고 전기를 이렇게 수용가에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수용가에서. 여기가 수용가들입니다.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용가. 수용가.
자, 그런데 여기 수용가에서 어떤 치명적인 고장이 났어. 고장. 뭐 단락 고장 같은 거 고장이 났어. 네. 그러면 이 집 때문에 아니면 뭐 여기도 고장 났다고 봐도 되고요. 이렇게 고장이 났다. 그러면 이 수용가 때문에 다른 집들이 피해보면 안 되겠죠? 그러면 고장 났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게요? 이 구분 개폐기를 어떻게 하면 돼요? 열면 돼요. 열면. 열어가지고 고장난 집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고장난 집을 그냥 분리시켜버려요. 자, 이게 구분 개폐기다. 구분 개폐기. 구분 개폐기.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A의 전기가 공급되고 B의 전기가 이렇게 공급되고 있는데 갑자기 A 전기가 안 들어와. 정전이야. 여기가 선이 끊어졌어. 정전이야, 정전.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집, 여기 집, 여기 집 전기 안 들어오죠? 그럼 어떻게 돼요? 비전기를 잠깐 쓰면 되죠, 비전기를. 그러면 쓰는 방법은 이 결합 개폐기를 투입시켜주면 되겠죠? 결합 개폐기 투입시켜주면 전기가, 비전기가 쭉 와서 여기 쭉 와서 여기까지 전기가 들어오겠죠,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결합시킨다, 구분시킨다, 엮어, 그러니까 투입시킨다, 분리한다. 요게 용이하다는 거예요, 요게. 요게. 그래서 우리 환상식은 문제에서 자, 결합 개폐기, 개폐기라는, 결합 개폐기, 그 다음에 구분 개폐기, 이런 것도 나올 거예요, 이런 게. 이런 특징들이 나오면 환상식, 루프식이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분 개폐기, 결합 개폐기, 결합이나 구분이 쉽다 나오면 환상식, 루프식이다 보시면 되고요. 특징 또 물어보겠죠, 특징. 자, 요게 나온다고요. 고장 구간의 분리 조작이 용이하다. 분리 조작, 이게 구분 개폐기잖아요. 구분 개폐기. 자, 그 다음에 요거 밑줄 그어 놓을게요. 전압 강하, 전력 손실이 작다. 전압 강하, 전력 손실이 작다. 자, 전압 강하 작고 전력 손실 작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어디다 쓴다고 해요? 우리 앞에는 시골, 농촌, 어촌에 썼죠? 수지식. 근데 지금부터 여기서부터는 부하가 밀집된 시가지. 부하가 밀집된 시가지. 그러니까 도시에 쓴다. 이거 보시면 돼요. 이게 환상식, 루프식이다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특징들은 뭐 그냥 참고입니다. 아무래도 막 이거 차단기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야 되니까 보호 방식이 복잡해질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지식 대비 시설비가 높아질 겁니다. 비싸질 겁니다. 이런 거는 기본적인 특징이라 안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전압 강하 전력 손실이 작다. 고장 구간의 분리 조작이 용이하다. 나오면 환상식, 루프식이다 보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 망상방식. 망상식을 다른 말로 네트워크 시스템, 네트워크 시스템. 네트워크 시스템. 자, 배전간선을 어떤 식으로 망상으로 접속하고 여러 곳의 접속점에 급전선을 연결한 방식이다. 망상식은 뭐냐면, 자, 이렇게 망으로 구성한 거야. 망으로. 이렇게 망으로 공급해서 변전소에서 전기를, 자, A라는 전기를 여기다 놓고, 자, B라는 전기를 여기다 놓고, C라는 전기를 여기다 놓고, A 전기, B 전기, C 전기 넣어서 다 통하게 하는 거야. 다 통하게. 그럼 우리 수용가는 어디야? 수용가는 이런 데가 수용가야. 수용가. 수용가. 이런 데 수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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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많은 수용가들 중에서 어느 한 지점에 만약 전기가 안 들어왔다. 전기가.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끊어졌어. 전기. 끊어지면 어디로든 전기가 들어올 수 있다. 어디로든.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무정전이 가능해요. 정전이 안 돼. 왜? 막 갈 수 있는 길이 많아. A가 안 들어오면 B로, B가 안 들어오면 C로 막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얘는 무정전이 가능하다. 무정전. 그러면 무정전이 되는 대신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치명적인 단점. 자, 우리 전기 같은 거 고장나면 작업자가 전기 막 수리하러 가겠죠? 수리해서 어디 막 점검하고 그럴 거예요. 근데 무정전이다 보니까 전기가 항상 살아있다 보니까 어떤 사고? 인축에 감전사가 많이 일어나요. 감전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자, 이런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망상식 한번 특징을 볼게요. 망상식. 자, 밑줄 어디? 자, 무정전 전원 공급 가능하다. 정전이 안 된다. 그냥 어디로든 막 들어온다. 이게 무정전 전원 공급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인축의 감전사고 우려가 높다. 무정전이다 보니까 감전사고 우려가 높아요. 자, 요거는 얘만의 특징, 얘만의 망상식만의 특징. 자, 쓸게요. 자, 망상식은 자, 무정전 가능. 자, 인축 감전사고 증가.
그 다음에 공통적인 특징이 뭐예요? 전압 강하 커요, 작아요? 작아요. 전력 손실 커요, 작아요? 작아요. 망상식 어디에 쓴다고요? 어디에? 부하가 밀집된 시가지, 도시에 쓴다고요. 똑같다. 예, 똑같다. 다음 3번. 고압 배전선로 구성 방식 중에 고장 시 자동적으로 고장 개소의 분리 및 건전선로에 폐로하여 전력을 공급하는 개폐기를 가지며 수요 분포에 따라 임의의 분기선으로부터 전력을 공급하는 방식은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고장 시 자동적으로 고장 개소를 어떻게 분리한다. 또 건전선로에 폐로한다. 자, 이게 포인트죠. 자, 이거 나오면 지금 네 가지 방식 중에 어떤 거? 어떤 거요? 환상식이죠, 환상식. 환상식은 고장이 나면 뭐 구분하고 또 뭐 결합하고 이런 개폐기들이 있다, 개폐기. 그래서 고장 구간을 분리도 쉽고 또 건전 구간을 뭐 폐로 할 수 있다, 연결할 수 있다. 폐로라는 거 닫는 겁니다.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 환상식 고르면 돼요. 환상식. 답은 1번입니다. 1번. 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구분 개폐기, 결합 개폐기, 구분한다, 결합한다 나오면 그냥 환상식, 루프식 고르면 돼요. 자, 다음 루프 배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루프 배전 방식 설명 옳은 거. 답은요? 자, 루프도 마찬가지고 망상식도 마찬가지고 저압 뱅킹도 마찬가지고 공통된 특징이 뭐예요? 공통된 특징이 전압 강하 작다, 전력 손실 작다, 전압 강하 작다, 전력 손실 작다, 전압 강하 작다, 전력 손실 작다. 수지식만 전압 강하 크다, 전력 손실 크다. 그러면 1번에 보니까 전압 강하가 적은 이점이 있다. 맞네요. 루프 배전 방식. 답은 1번입니다. 1번. 그 다음에 5번. 망상 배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망상식을 우리는 네트워크식이라고 합니다. 네트워크식. 자, 설명으로 옳은 거 한번 볼까요? 자, 전압 변동이 대체로 크다. 자, 여기 수지식만 빼고 나머지는 다 전압 강하 작아요. 그러니까 전압 강하 크지 않습니다. 1번 아니고. 그 다음에 2번. 부하 증가에 대한 융통성이 적다. 뭐 이거는 아직 모르겠어. 보류. 3번. 방사상 방식보다 무정전 공급의 신뢰도가 더 높다.
한번 해볼까요? 더 가볼까요? 인축에 대한 감전사고가 적어서 농촌에 적합하다. 자, 아니죠. 다 보이시나요? 우리 망상식은 뭐 나와야 돼요? 무정전 가능하다. 무정전. 자, 방사상 방식 얘가 가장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 수지식. 얘보다 무정전 공급의 신뢰도가 더 높다. 망상식은 무조건 무정전. 무정전 감전사고 많다. 이게 특징이에요. 망상식 무정전이 가능하고 감전사고가 많다. 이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 골라주시면 돼요. 3번. 그 다음 6번. 네트워크 배전 방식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네트워크 방식은 무슨 방식? 망상식. 망상식. 망상식의 얘만의 특징은요. 무정전 가능하다. 무정전이 가능하니까 반대로 뭐가 많아져요? 인축, 감전 사고가 많아져요. 사고 많다. 이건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옳지 않은 거 물어봤어요. 전압 변동이 적다. 당연히 다. 전압 변동 적고 전력 손실 적으니까 신뢰도 높은 거예요. 신뢰도 높다. 그 다음에 전력 손실 감소한다. 다잖아, 다. 그 다음에 인축의 접속 사고가 적어진다. 어때요? 4번이 아니죠. 인축의 감전사고, 접속사고 많아지는 겁니다. 망상식. 그래서 답은 4번 골라주면 돼요. 4번. 네. 자, 6번이었고요. 다음 7번. 배전 방식으로 저압 네트워크 방식이 적당한 경우는 그랬습니다. 자, 저압 네트워크 방식 어디에 적합해요? 시가지예요? 아니면 어촌, 농촌, 화학공장? 시가지. 시가지. 답은 1번. 수지식만 빼고 나머지는 다 시가지. 수지식만 빼고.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7번.